월배당ETF 타이거 미국 S&P 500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 12월 말 배당금 배당일과 주가 정리해 보겠습니다. 구성 종목을 먼저 보면 1에서 3위만 순위가 바뀌고 4에서 10위는 순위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. S&P 500 이미니가 1위가 되고 엔비디아가 2위가 되었네요. VOO ETF는 비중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그 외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메타가 비중이 소폭 늘었네요. 12월 배당금은 99원으로 11월과 같고 24년 12월과 비교하면 2% 늘었습니다. 높은 수준의 배당을 유지하고 있고요. 배당 기준일은 12월 30일이고 배당일은 1월 5일이에요. 오늘 나오겠네요. 25년 누적 배당금은 1,115원으로 배당 수익률은 9.5%입니다. 24년 말 대비 배당은 75%가 증가했고 주가는 2.6%가 상승했어요. 배당과 주가를 모두 좋은 성과를 보여줬습니다. 월별 주가를 보면 11월 말에 1.2만원에 도달했지만 현재는 소폭 하락해서 11,765원이 되었네요. 상위 종목과 한 달간 주가를 비교해보면 엔비디아만 3% 가까이 상승했고 나머진 하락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변동폭이 큰데 12월 중순 브로드컴과 오라클 실적이 안 좋게 나오고 오라클 데이터센터 프로젝트가 지연되는 등 악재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. 그 이후로 마이크론의 호실적, 미국 11월 소비자물가지수 CPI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고 H200 AI 칩 중국 출하를 추진하고 있는 소식 등으로 큰 반등을 줍니다. 애플은 12월 초까지 280달러를 넘은 이후로 조정을 받고 있고요. 마이크로소프트는 12월 들어서 큰 변동은 없어 보입니다. 26년에도 AI가 꾸준히 관심을 받을 것 같고 25년보다는 옥석 가리기가 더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